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상대는 프로토스. 좋은 실험에 쓸 생체물질이 많아짐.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보고 있다. 나는 따른다. 나는 변화한다. 정수가 모자. 정수가 흐르는 곳.
동맹 기지가 위험해.
재생 시작.
정수가 많다.
병력을 치료하겠어.
변화가 온다.
공격받고 있어.
나는 따른다. 정수가 모자라. 보고 있다. 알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나는 따른다. 정수가 모자라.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나는 따른다. 적들이 많다. 나는 수집한다. 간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아, 알았다. 나는 따른다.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정수가 모자라. 보고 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나는 수집한다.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좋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지역 점령하겠음.
모두 나는 정수는 나는 정수가 많다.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올바른 휴식이 어서 가라. 간다. 나는 따른다.
진화 완료.
<laughs> 너무 구식이잖아.
정수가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하고 있어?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나의 무리는 강하다.
생물체 아바투르, 그 무엇보다 강함.